안녕하세요. 철이쌤입니다. 2020 UI챌린지에 지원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온라인 과학탐구토론 대회인 UI챌린지는 언택트 시대에 맞추어 구글 클래스룸을 활용하여 여러분들에게 안내사항을 전달하고 각 단계별 과제 제출 또한 구글 클래스룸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글 클래스룸 사용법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구글 클래스룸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하오니 본 영상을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구글 클래스룸을 학교에서 이미 사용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고 사용하지 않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본 영상은 사용해보지 못한 학생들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사용법을 알고 있는 학생들도 혹시 놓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 꼭 본 영상을 처음부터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구글 클래스룸을 활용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사전에 반드시 해주셔야 하는 일이 있어요. 바로 구글 계정을 생성하는 일이에요. 여러분들의 계정을 사전에 만들어서 제공할 수 있으나 계정 및 비밀번호 분실 시 재요청의 사례들이 증가하여 선생님들이 온라인 과학탐구 토론 업무에 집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계정을 생성하고 클래스에 들어오는 것으로 결정을 하였어요. 또한 수업 초대장을 통해 여러분들의 계정을 미리 알고 있으면 초대가 가능하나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계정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수업 코드 입력을 통해서 클래스룸에 들어오셔야 해요. 클래스룸에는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리는 안내사항, 과제 제출이 있으니 모든 게시물들을 잘 확인하시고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먼저 구글 계정을 생성하기입니다. 구글 계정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 크롬으로 접속하는 것이 좋아요. 아니, 무조건 크롬으로 접속하세요. 크롬 설치가 안 된 학생들은 먼저 크롬을 반드시 설치해주세요. 크롬 설치가 완료된 후 크롬을 활용하여 접속을 해야 해요. 크롬 주소창에 www.google.co.kr 주소를 입력하여 구글 메인 페이지에 접속을 했어요. 구글 메인 페이지에 접속을 한 후에 오른쪽 상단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계정이 없는데 로그인 버튼을 누르라고 한 이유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계정이 없으므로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본인 계정이므로 본인 계정을 눌러주세요.
성, 이름, 사용자 이름, 비밀번호 확인 등 빈칸을 모두 채워주세요. 구글 계정은 @gmail.com으로 끝나게 되어 있어요. 이후에 다음을 눌러줍니다. 전화번호 인증 단계, 개인정보 보호 약관 승인 단계를 거치게 되고 그러면 구글 계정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여러분들의 구글 계정과 비밀번호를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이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계정 생성에 사용한 여러분들의 메일 계정 전체를 입력하세요. 아이디와 @gmail.com을 끝까지 입력해 주세요. 여러분들 계정에 올바르게 표시되어 있는지 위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다음 버튼을 눌러 로그인을 완료합니다. 이제 로그인이 완료가 되었어요. 로그인을 하면 화면 상단에 로그인한 표시가 나타나요. 선생님은 지금 담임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네요. 로그인 상태에서 화면 왼쪽에 점상자들이 있어요. 일종의 더보기 기능으로 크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앱들을 모아둔 곳이에요. 로그인을 했으니 이제 클래스룸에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상자 버튼을 눌러주세요. 점상자 버튼을 누르면 많은 숨겨져 있는 앱들이 나와요. 마우스로 아래를 스크롤하여 숨겨져 있는 앱들 중에 클래스룸을 찾아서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구글 클래스룸에 접속할 수 있게 돼요. 참 쉽죠? 그런데 혹시 클래스룸의 아이콘이 보이지 않는 친구들이 있나요? 당황하지 않아도 돼요. 언제든지 방법은 있으니까요. 클래스룸 아이디가 보이지 않는다면 구글 검색 페이지에서 구글 클래스룸을 검색을 해요. 검색 결과 중에 세 번째에 구글 클래스룸 링크를 따라 들어가면 구글 클래스룸 화면에 접속할 수 있으니 당황하지 않고 클래스룸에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 클래스룸 화면에 잘 들어왔나요? 지금 보는 화면이 구글 클래스룸의 첫 번째 화면이에요. 아직 아무 클래스룸도 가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클래스룸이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이제부턴 클래스룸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점상자 왼쪽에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수업 참여하기 버튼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온라인 과학토론 클래스룸에 참여할 것이기 때문에 수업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수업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수업 코드를 입력하라고 나와요. 이때는 여러분들이 수업 코드를 입력하셔야 해요. 당황하지 않고 오른쪽에 있는 학교 급별 코드를 입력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중학생일 경우에는 중학교에 맞는 수업 코드를 입력하시고 고등학생일 경우에는 고등학교에 맞는 수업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반드시 혼동하지 않고 자신의 학교 급에 맞추어서 코드를 입력하여 클래스룸에 입장하셔야 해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학생이 고등학교 클래스룸에 가입을 하거나 고등학생도 중학교의 클래스룸에 가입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중학교에 지원을 하였는지 고등학교에 지원을 하였는지를 잘 확인하시고 수업 코드를 입력해서 클래스룸에 들어오셔야 해요. 수업 코드를 입력하면 해당 클래스룸이 생성이 돼요. 클래스룸이 생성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클래스룸에 가입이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선생님은 두 개의 수업 코드에 다 들어가서 개설된 현황을 살펴보느라 두 개의 클래스룸에 가입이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경우 중학생은 중학생 클래스룸에 가입을 하여야 하고 고등학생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클래스룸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는 한 개의 클래스룸만 보이겠지요? 중학교 클래스룸의 화면이에요. 화면 상단의 메뉴에 보면 스트림과 수업이 있어요. 스트림의 메뉴는 주로 여러분들이 공지사항을 확인할 때 사용하시면 돼요. 선생님이 올린 글을 시간대별로 볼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공지사항처럼 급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야 하는 사항은 항상 위에 올라오겠죠? 그래서 스트림에서 공지사항을 잘 확인하셔야 해요. 수업 메뉴에서는 융합과학 토론이 이루어지는 각 단계별 공지사항 및 과제 제출이 이루어지는 공간이에요. 스트림에서 확인한 내용도 수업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고등학교 클래스룸으로 들어왔어요. 만약 게시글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아이콘 모양을 보고서도 과제가 있는 글인지 공지사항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일반 공지사항과 과제가 있는 내용은 아이콘 모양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책갈피처럼 생긴 아이콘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아야 하는 공지사항이에요. 파일처럼 생긴 모양의 아이콘은 과제가 있다는 내용이에요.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보고 여러분들이 올려야 하는 과제를 올려주는 공간이에요. 지금 보는 메뉴는 스트림 메뉴에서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수업 메뉴에서는 어떤 형식의 화면이 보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수업으로 들어왔어요. 과제 게시물들 글 아래에는 과제 보기라는 칸이 생겨요. 요 과제 보기를 마우스를 클릭하여 과제를 제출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과제 보기 칸이 있는데 과제를 제출 안 하면 해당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제출해야 하는 것을 제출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과제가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해요. 제출해야 하는 과제는 요강에도 나와 있지만 클래스룸 게시판에도 있으니 깜빡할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 수업 메뉴에서는 단계별 공지사항 및 요강 내용, 제출해야 하는 과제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과제 제출방에 들어왔습니다. 오른쪽에 과제 제출하기 위해서는 자기한테 과제가 할당되어 있다라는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제출해야 하는 과제가 있다는 뜻이지요. 과제 제출을 위해서는 더하기, 추가 또는 생성 버튼을 눌러서 제출하는 거예요. 컴퓨터 안에 있는 문서 파일이나 동영상 혹은 사진 파일 혹은 여러분들의 영상 제출을 한 링크를 과제로 제출할 수가 있어요. 추가 또는 생성 버튼을 눌러볼게요. 파일 형태의 과제 제출을 할 때는 파일을 눌러서 해당 파일을 찾은 이후에 파일을 제출하면 돼요. 만약에 링크 형태의 과제를 제출할 때는 링크를 입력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본 모습은 사진 파일을 제출할 때의 모습이에요. 컴퓨터에서 과제 제출 사진을 찾아 제출 버튼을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제출을 클릭하면 과제가 제출되었다라고 표시가 나와요. 문서 파일을 제출할 때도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추가 또는 생성, 과제를 검색을 하고 파일을 누르고 과제 제출 확인, 과제 제출을 하면 과제 제출이 완료가 돼요. 그렇다면 영상을 제출한 링크의 경우에는 어떻게 과제를 제출할까요? 링크도 과제 추가 버튼을 누르고 링크를 입력해주기만 하면 과제 제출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과제를 제출하면 과제를 제출했다라고 하는 표시가 나와요. 반드시 정해진 시간 안에 제출을 해야 하므로 잘 제출이 되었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후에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이 제출한 과제를 확인하고 심사가 이루어진답니다. 2020 온라인 융합과학 토론에 임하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꼭 구글 클래스룸에 올라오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하고 멋진 팀워크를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구글 클래스룸 접속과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은 본 영상을 한 번 더 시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에 궁금한 사항이 있을 경우 융합과학교육원으로 문의 전화주세요. 본 영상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철이쌤이었습니다.